레위기 19장 15절입니다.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여러분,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참으시고 품으시고 긍휼을 베푸시고 기다려주시고 위로해주기도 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악용하거나 오해해선 결코 안 됩니다. 가난한 자는 도둑질을 해도 되고 부자는 도둑질하면 안 됩니까? 당연히 두 사람 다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너의 사정이 그러하니 너가 범한 죄를 사해주겠다고 하실 것 같습니까? 결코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우리들의 사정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자녀이어도 절대로 죄를 범해선 안 됩니다. 공의는 공평과 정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요즘 많은 목회자와 성도님들이 특히 한번 구원은 절대 이룰 수 없다고 주장하는 분들 가운데 상당수가 이 공의가 빠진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신의 죄의 심판을 회개 없이 피하려고 하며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교회 강단에서도 공의가 빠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한 면만 보고 그것만 진리라고 판단해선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위로와 축복과 평안을 주시며 천국에도 보내시지만 반대로 징계와 심판과 저주와 화를 내리시며 지옥에도 보내시는 분이십니다. 누가복음 12장 4절 5절입니다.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예수님께서는 불신자가 아닌 제자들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아무리 너희가 내 친구이고 제자여도 지옥에 갈 수 있으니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신자만 심판하십니까? 결코 아닙니다. 반드시 성도들도 심판하십니다. 불신자가 죄를 범하면 지옥에 보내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를 범해도 천국에 보내십니까? 결코 아닙니다. 누가복음 13장 4절 5절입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불신자든 성도든 회개 없이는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여 죄를 절대로 경히 여겨선 안 됩니다. 오히려 불신자보다도 더 예리하게 우리 자신들을 관리하며 죄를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잘 점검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시길 축원합니다.